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정 태실을 사랑하시는 여러 연구자 선생님들과 어떤 역사적 사명감을 가지고 계시는 여러 연구자들 앞에서 제 미천한 태실 연구를 <laughs> 오늘 발표하게 돼서 굉장히 부끄럽지만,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한국의 전통산사 세계유산 등재 추진단에서 책임 연구를 맡았고, 이후에 제 원래 전공은 한국의 불교 미술 사학입니다. 그래서 종교유산에 관심이 있어서 그 연구 영역을 확장하면서 태실까지 이 자리에 성주군 용역과 함께 3년의 시간을 같이 하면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제가 선생님들과 오늘 할 얘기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한 이 태실의 진정성과 완전성에 관한 얘기입니다. 조선왕실 태실의 가장 큰 특징은 워낙 태실 연구를 많이 하신 선생님들에서 그 심층적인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가장 큰 구성 요소인 이 태봉과 좋은 땅에 이 태를 묻은 태묘라는 것이고, 그 태묘가 일정한 형식을 갖춘 조형성을 가진 조형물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태실 자체는 일본이라든지 중앙아시아의 이러한 태실 문화가 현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역시 조형성을 갖춘 특징이 있습니다만은 조선처럼 일정 시기를 온 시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 특별한 조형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아주 독특하고 특출난 유산 가치라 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과정이 전 과정이 의궤 및 기록물을 통해서 진실한 정보 출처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 역시 다른 나라의 유산과는 굉장히 차별화되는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왜 이 진정성의 얘기를 먼저 시작을 하는가? 조선왕실 태실은 조선이 멸망하는 그 순간까지도, 정확하게는 1928년까지도 그 온 자리에서 그 진정성의 속성을 온전히 유지하고 있었던 태실인데 일제강점기에 강제로 이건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에 이러한 것들이 원래의 역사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재정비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진정성의 훼손이 염려가 되는, 즉 이것은 세계유산 운영 지침에서 나오는 등재 기준에 합당한 조건을 우리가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러한 당위성에 대한 설명이 선결 과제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완전 무결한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 근거 하에서 이러한 초장지 그리고 원래 성물 재료와 비롯한 그 밖의 구성 요소들을 속성, 즉 세계유산 등재 과정에서 이러한 진정성을 설명할 수 있는 속성 8가지와 대비해서 파악해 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진정성의 문제인데요. 결국 탁월한 보편적 가치 소술의 배경인, 즉 등재 기준에 적합한 속성들이 무엇이 있는가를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8가지의 구성 요소들을 했는데요. 그거에 저희가 그 기초자료로 삼은 것은 2021년에 세계유산 운영 지침에 근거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단어 하나하나를 어떻게 분석하고 해석할 것인가를 통해서 태실의 가치를 정립하는 부분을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 조선왕실의 태실은 일제강점기라는 식민지를 겪으면서 불가피하게 정통성이 훼손되었기 때문에 이것들을 우리가 재정비하는 것이 정당하다는 타당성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어떤 추론에 의한 복원, 재건이 아니라 의궤 및 태실 관련 문헌 자료를 통해서 태실 형태, 장소 등을 완전하고 상세하게 파악해서 그 정비했다는 것에서 그 타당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태실 초장지에서 이 재건, 재정비를 하거나 복원을 할 때 우리는 원래의 석물을 최대한 활용을 했고 이 훼손된 석물만 일부 대체를 해서 원래의 원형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분할을 가지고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실제로 이 초장지에 원래의 석물을 갖추어 재료와 물질 구성 요소인 돌로 만든 태실 중앙 태석과 도자기로 만든 태항아리를 통해 시대 변화와 발달 단계를 반영하는가가 가장 큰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따라서 복원된 태실이라도 명확한 기록물과 속성 구성 요소를 충분히 갖춘 진정성을 지녔다고 평가되며 실제로 재정비된 태실이 가봉태실이 많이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가봉태실이 연속유산의 대상으로 자리하게 되었다고 밝힙니다. 그래서 이러한 태실의 속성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그 속성 8가지를 대비를 해보겠습니다. 형태 디자인에서 태실 형태인데요. 성주 세종 대왕자 태실과 고양 서삼릉 태실은 모둠 형태의 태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왕과 그 왕자의 태실, 기타의 여러 태실의 형태들을 같이 볼 수 있다는 거, 조선 초기와 이 일제강점기 역사 발달 단계에서 마지막을 어떻게 우리가 이 태실이 맞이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다는 역사의 발전 단계를 증명한다는 점에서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단독 형태의 가봉 태실은 초장지 완전한 석물을 갖춘 태실과 복원이 불안정한 태실, 그리고 처음 원형을 완전히 유지를 했지만 이러한 어떤 일제강점기라는 특이사항을 반영할 수밖에 없는 태실, 이러한 타이폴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봉태실의 특징이라는 것에서 태실은 우리나라에서 태항아리와 이를 장엄한 석조 조형물이 일정한 형식을 갖추고 있다는 아주 특이한 사례라는 것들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또한 가봉태실이라는 것이 실제로 이 땅 위에 석물을 가지고 가봉비를 세우는 이러한 형태적 가치가 아주 특출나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계유산을 등재한다는 대상 자체는 유형적인 건조물, 기념물, 어떤 유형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지 저희가 무슨 정신사적인 것이라든지 기록물 자체는 실제로 보면은 무형유산의 요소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헷갈리지 않아야 되는 게 유형유산을 증명하기 위한 보완 자료로서 의궤라든지 그런 것들이 활용이 되는 거지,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전체 핵심이라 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태묘가 가지고 있는 성격을 좋은 땅을 가린다는 풍수지리 사상이 핵심적인 입지의 조건이고, 그 다음에 이 태실이 실제로 입지하고 있는 곳에 있는 형태적 특징이 실제 중요한 구성 요소라 하겠습니다. 또한 보존관리 체계 안에서 어떻게 전통적인 관리 체계가 유지되었는가를 통해서 이것들이 오늘날까지 어떻게 유지 관리되고 있는가, 그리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필수 불가결한 구성 요소인가 부분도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그러한 기록 자료의 가치를 가봉태실의 경우 문헌 기록인 의궤와 그리고 아주 잘 그려진 태봉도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의 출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른 선생님들께서 워낙 많은 연구들을 해주셔서 저는 실제로 그 여러 선생님들이 연구하신 것들을 심하게 말하면 짜집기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러한 연구를 토대로 이 태실의 8가지 속성은 이렇게 대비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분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중앙 태석인데요. 이 기본적으로 재료 물질은 석조로 만들었고요. 발달 단계는 크게는 4형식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3형식 안에서 이 형태가 좀 더 장식성이 조선 말로 가면 더 세분화되는 형태이지만 기본적인 개첨석, 중동석, 사방석이라는 세 개의 구성물질이 변하는 발전 단계는 3단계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1형식에 해당되는 태실이 지금 현재로서 진정성을 다 갖추고 있고 온전성을 다 갖추고 있다고 파악하는 태실이 현재로서는 좀 부정확하다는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리고 성주 세종대왕자 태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과도기의 시작점을 보여주는 아주 독특한 예이고요. 또한 이런 것들은 나중에 기술문 안에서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이 특출하게 들어가는 대표적인 타이폴로지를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태실의 정형화 기기는 성종시대인데 성종시대는 국조의례가 발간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교 예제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어떤 시스템, 제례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정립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과 맞닿아 있는 것 같고, 이러한 것들은 실제로 이 태항아리에서도 그러한 속성 가치가 같은 발달 단계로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과정 안에서 실제로 그렇다면 우리의 진정성, 우리의 속성의 가치가 정말 정확한가 얘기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계수, 즉 태실이 오래돼서 보수하는 것을 계수우계라고 하는데요. 그 안에서 삼형식 시기에 보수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태실이 조성하고 한 몇백 년이 흐르니까 3시기, 그러니까 한 18세기 넘어가면서 훼손이 많이 되겠죠. 그랬을 때 계수를 하는데 이 의궤 기록물을 비교를 해보면 이 3시기에 계수를 하는데 원래의 형태를 그대로 반영해서 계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태조 중앙태실 같은 경우도 이 계수 자체는 1866년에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1866년이면 가장 비슷한 시기에 이 정종대왕 태실 가봉계라든지 순조태실 형태하고 같아야 될 것 같은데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초창기 형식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경종태실의 중앙태석은 이 1832년에 발간된 경종태실 성물 수계의궤에서 그 정확한 그 시대와 이 형태의 타이폴로지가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난간석입니다. 이 난간석을 얘기할 때 크게 두 가지 얘기를 항상 하죠. 이 세종대왕자 태실이 나무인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물론 세종께서는 이 태실을 만든다는 것에 엄청난 돈이 들기 때문에 이것도 한 곳에 모으자고 됐고, 그러한 의견은 영조대왕도 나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걸 온전한 형태로 갖추고 있는 것은 성주군의 저 태실이고요. 또한 실제 남아있는 현존 난간석은 뭘로 돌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문헌 기록에서 의견을 냈으나 실제로 가장 장엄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 또 온전하게 오랜 세월 유지 보수가 가능한 이 석조물로 제작했던 것이 원칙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단부 석조는 이러한 부분은 저도 태실의 그 구성 요소에 여러 가지 제가 미술사를 하기 때문에 양식사 발달사가 주 전공이긴 합니다만은 다양한 명칭들 안에서 선생님들의 연구자들의 내용들이 기본적으로 잘 적합하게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발달 단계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남는 게 이제 태지석과 태항아리입니다.
이 태항아리 역시 일형식 성립기에 보여지는 저러한 이 그 흑회석 도기 항아리 형식이 일시기에 만들어지는데 태항아리는 있지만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과연 우리가 온전성이 확실한가는 약간의 의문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계유산 등재 대상의 어떤 추진을 시작을 한다면은 실제로 성종대왕자 태실이고 이 시기는 조선시대 분청사기가 만들어진 시기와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고려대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당대의 분청사기의 모양과도 굉장히 흡사해서 이 당시에 우리나라의 도자기 제작 기술이 어떤 과도기적 과정 안에서 백자로 정형화되기 초기에 잠깐 동안 만들어진 분청사기의 단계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성종대왕자 태실부터 성종의 태실부터 이 태항아리의 정형성이 갖추어집니다. 물론 태항아리의 크기의 변화는 시기가 달라지면은 참 작아집니다. 그거는 제가 토론 시간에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료와 물질을 그렇다면은 땅 위에 중앙태석과 지대석, 난간석, 석함, 태지석은 돌로 조성되고 태항아리는 도자기로 제작했고 석물은 지방에서 물자를 직접 조달했고 태항아리는 예조 관리 아래서 국가기관인 장흥고에서 당대의 최고 도자공들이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계에 따른 이러한 제작 기술과 제작의 방법론도 차별을 두고 있습니다. 용도와 기능 역시 중앙태석의 석물과 태항아리는 태를 봉안하고 보호하기 위한 조형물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로 노출되는 태실을 꾸민 석물은 돌로 제작하여 내국성을 지니며 자기를 재료로 중요한 태를 담은 태항아리는 가장 귀한 백자기를 사용해서 위계를 높이는 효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전통기법 관리 체계는 할 얘기가 참 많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을 제가 태라는 용어를 검색을 해서 한 100번 이상 읽어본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태실 설치 얘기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것들을 어떻게 운영, 유지, 보수, 관리하는가의 문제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심층 연구의 앞으로의 방향 단계에서 이러한 것들이 그 각각의 태실마다 정리가 되어야 될 그 심화 연구 과정이 앞으로 필요할 것 같고요. 크게는 이 기록물들을 이러한 안태등록, 계수의궤, 가봉의궤 이러한 명칭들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현존하는 기록물들의 명칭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등록과 의궤를 1차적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수 보수한 기록들이라든지 가봉 기록들, 붉은색은 저희가 참조를 가장 잘 할 수 있는 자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의궤편에는 의궤의 어떠한 전체적인 진행 사항을 표기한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 당시에 이러한 도서 삽도를 집어넣어서 정확한 형태의 유형을 보여줍니다.
또한 현재 전하고 있는 성물 형태 이런 것들은 기록에서 정확성이 일치되고 있어서 이 자료의 진정성을 확실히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태봉도를 통해서 초장지 입지가 또 보완할 수 있는 보완 자료이고요. 여기에서 주목되는 것은 태실 수호 사찰입니다. 전통관리 체계 안에서 또한 태실의 등급 보호관리 얘기가 나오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하마비라든지 화소비의 경우 같은 경우는 실제로 태실만, 가봉 태실만 있는 게 아니라 왕실 관련 여러 개 뭐 중요한 사찰이라든지 중요한 뭐 그런 기타 국가기관 등 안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실을 만들 때 꼭 들어가야 되는 보존관리 체계 안에서 언급은 되고 있지만 꼭 들어가야 된다, 이거 없으면 안 돼 라고 설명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수호사찰입니다. 수호사찰에 대한 연구는 제가 작년에 정리를 마무리해서 올해 등재지에 하나 실었는데요. 실제로 이 기존 연구 성과에서 많은 연구들이 되어 있었고, 하나 찾은 것이 있다면은 명종실록의 호산록 기록들을 다시 다 재검토를 해봤더니 이 서사 문수사라고 기존 자료에서 나오지만 실제로 서사 문수사 좌측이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법림사 터에 세웠다는 이 부분은 약간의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이처럼 이 태실의 창건 연대, 가령 태실을 수호한다면 태실이 조선과 동시에 수호사찰이 만들어져야 합리적인 판단인데, 실제로 기존에 있었던 태실 주변의 사찰들을 지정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왕뿐만이 아니라 왕비, 왕자, 공주, 왕녀 모든 곳에서 이 수호사찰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봉 태실에서만 수호사찰이 있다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필수 구성 요소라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선왕실 태실의 완전성입니다. 이러한 8가지 속성을 가지고 우리가 그렇다면 조선왕실 태실의 완전성은 어떻게 볼 것인가? 자, 완전성의 기준은 우리가 유산의 온전성, 무손상성, 적절한 보존 규모 등에 대한 어떤 완전성 기준에 부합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서 이 8가지 속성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이 속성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가. 그리고 제가 여러 앞에 선생님들 워낙 탁월한 태실과 그 태봉 이런 입지적인 연구를 하신 선생님들의 발표가 있어서 그 부분의 연구는 약간 생략을 했습니다만은, 실제로 이 입지적인 상태를 설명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 태봉 입지입니다. 그래서 태봉도 구성의 속성 요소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보존 상태의 문제에 있어서 이것들이 과연 유산구역을 그었을 때와 이 완충구역 안에 넣었을 때 이 보존관리에 상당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그 완충구역까지는 약간의 정확한 속성을 포함하는가 플러스 이 유산의 진정성을 계속 확보하기 위한 어느 정도 일정 정도의 관리 체계가 유지한 땅인가인데, 가장 큰 문제가 실은 사유지의 문제가 걸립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은 앞으로 연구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제시하는 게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저희가 조사를 하면서 느낀 거는 태실이 실제로 이러한 그 typology 어떤 보존 상태를 저희가 selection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실제로 가봉태실이라든지 태실의 정확한 실측도가 되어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육안으로 보이는 현상학적인 파악을 통해서 이러한 구성 속성의 충족성을 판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구성의 속성 요소가 나온다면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이 재정비 과정에서 활용될 수 있을까? 그렇다면 이제 결국은 우리가 약간의 시간이 있는 경우들을 나중에 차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러한 과정도 한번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지금까지 제시된 속성 요소 온전성에서 큰 무리가 없겠다라고 판단되는 것이 이것인데, 여기도 보시다시피 비지정이 된 유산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적 현황 속에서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선생님들 앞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속성의 특징이 다음과 같았고, 그러한 속성의 구성 요소 평가를 부탁드리면서 이런 가치 평가를 한번 공유를 같이 하고, 제가 어떤 정확한 이게 맞습니다라기보다는 저는 이렇게 고민을 했습니다를 선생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그것에 대한 차후의 연구 심화 방향이라든지 판단들은 선생님들께 <laughs> 맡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